조국 전 조국혁신당 비대위원장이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와의 공개토론 제안을 사실상 거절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를 두고 조국 전 위원장에게 공개 토론을 제안했지만 조 전 위원장은 당 내부부터 정리하고 나오라며 애둘러 거절했고 대신 장동혁 대표가 하자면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한동훈 전 대표는 도망은 가고 싶고 멋있는 척은 하고 싶은 것 같다며 강하게 반응했습니다. 한편 조 전 위원장은 내년 부산시장과 북구갑 보궐선거 출마에 대해서는 아직 결정을 미뤘습니다. 부산 출신임을 강조하며 지역 기반을 만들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